자, 2025년 11월 4일 그믐 아크그리드 살귀의밤 간단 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살귀의 밤이 뭐냐? 그믐 질서 핵코어 중에 가장 구리다고 평가받고 현재는 연구조차 잘 안되고 있는 구데기 코어입니다. 근데 제가 이걸 2달 정도 썼는데 생각보다 괜찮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자, 그러면 살귀의밤 코어의 특징은 뭐냐? 자, 살기 스킬 쿨 타임이 30% 빨라집니다. 대신 딜도 15% 깎여요. 야, 벌써부터 뭔가 심상치 않다. 쿨 타임 감소는 둘째치고 딜 감소 수치가 너무 큰 거 아니냐라는 평가가 많아요. 기존 413 사이클을 쓰면 이 딜 지분 1위 스킬인 프렌지 사이드의 쿨 타임 소화를 못해요. 근데 데미지는 깎여. 코어를 얻었는데 DPS가 더 낮아지는 거야. 이거 쓰면 안 된다 라는 평가가 많죠. 프렌지 사이드 쿨 소화를 하려고 뭐 신속 주고 스킬 트리 바꾸고 해도 얘는 답이 없다. 그러니까 연구가 안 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괜찮다고 느낀 게 제가 쓰는 사이클은 30% 빨라진 프렌지 쿨 타임도 소화가 가능하고 영혼 참수도 더 자주 사용하고 DPS도 생각보다 잘 나와. 그러니까 무엇보다 살귀의 밤이 기존 그믐의 단점을 많이 개선해 주려고 한 코어다라는 거를 내가 사용해보고 느꼈어요. 그거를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장점이 뭐냐? 일단 DPS가 생각보다 잘 나와. 그리고 그믐의 단점이 있잖아요. 기존 413에서 영혼 참수 쓰려면 리탈 2번 쓰고 영혼 참수를 써야 했잖아요. 이게 영혼 참수 타이밍을 강제받는 것도 불편했는데 제가 쓰는 이 사이클은 리탈 프렌지 쓰고 바로 영혼 참수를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단점이 영혼 참수 모션 개선 안 해주냐. 이거 땅바닥 그냥 슥슥슥 쓸고 이제 막 갑자기 바닥 깨지고 쨍그랑 하면서 딜이 들어가. 그러니까 설치기예요. 근데 설치기인데 됐다 느려. 느리고 내 무빙을 강제를 받아. 영혼 참수를 쓰는 동안 내가 무빙을 할 수가 없어요. 스페이스바도 안 돼. 이게 불편했었는데 모션 개선은 안 해줬지만 그래도 달코어에서 영혼 참수 공속을 줬어. 일단 오케이. 그리고 제일 불쾌했던 거, 우리가 프렌지 사이드 쓰려고 30초 동안 아득바득 사이클 굴리고 경계 게이지 쌓아서 에 프렌지 써야지 하면 보스가 기믹을 가. 너무 불쾌해. 기분이 나빠요. 근데 살귀의 밤은 프렌지 쿨 타임이 거의 한 10초가량이 줄기 때문에 그런 불쾌감이 훨씬 덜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울이터가 무력화가 안 좋은데 이게 누적 무력화가 상당히 좋아져요. 쿨 타임이 빨라진 것도 있는데 제가 쓰는 사이클은 강화사신 스킬을 4번을 박아요. 그래서 무력화가 소울이터 치고 상당히 높게 들어간다. 자, 그럼 단점은 뭐냐? 안 그래도 낮은 한방딜이 더 낮아져요. 그러니까 영수증 보는 맛이 슴슴합니다. 그리고 운명 발동을 신경을 써줘야 돼요. 참고로 살귀의 밤은 짝꿍 달코어로 크레센트를 써요. 원래 살귀의 밤 짝꿍 코어가 강탈자야. 근데 강탈자가 너무 구려요. 이거 쓰라고 만든 게 아니야. 그냥 크레센트가 훨씬 좋아요. 자, 근데 크레센트의 운명 발동 조건이 뭐야? 사신 스킬 2번 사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사신 스킬로 운명 스택을 관리를 해줘야 돼요. 이거는 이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어렵진 않은데 할 줄 알아야 돼요. 이 정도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살귀의 밤 추천하나요? 1tier는 아니에요. 근데 생각보다 재밌고 성능도 준수해. 대신 정가를 고민한다면 주저없이 광사부나 다크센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스킬은 기존 413에서 바뀌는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 보석은 하베스트 거파를 소울 드레인 자결로 바꿔주세요. 일단 하베스트 딜 지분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거파를 빼고 소울 드레인 자결을 줬습니다. 그리고 tripod는 하베스트 2노드에 모션이 훨씬 간결한 크로스 오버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룬은 취향이긴 한데 저는 단심이 필요하다고 느껴서 일단 단심을 쓰고 있고 이속행 같이 넣었습니다. 만약 정화가 필요한 레이드면 러스트 네일에 주시면 되고요. 무력이 더 필요하면 이제 길로틴, 리탈 스피닝에 압도 넣어주면 되고, 필요 없으면 시너스의 전설 질풍을 리탈 스피닝에 주고 시너스는 영웅 질풍 주시면 됩니다. 자, 제일 중요한 사이클입니다. 기본 전제는 강화 사신 스킬 4번을 사용해서 영웅 강탈 상태에 진입을 해요. 그리고 항상 사이클 시작 전에는 운명이 발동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살기 스킬 쿨 타임 30% 감소를 받고 사이클을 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비소에서 땅에다가 vestige 한 번을 쓰고 와야 돼요. 그렇게 1stack을 쌓고 보스를 조우하면 일반 vestige로 접근을 하면서 운명을 터트려 주면서 사이클을 시작하면 돼요. 이제 우리는 드레인 사이클이랑 리탈 사이클을 두 번 굴릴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드레인을 먼저 쓰든 리탈을 먼저 쓰든 얘 순서는 상관이 없는데, 세 번째 사이클은 리탈 사이클로 해야지 내가 영웅 강탈 상태에 진입을 했을 때 리탈을 한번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궁금한 게 생겨. 두 번째 사이클에 리탈을 썼는데 세 번째 사이클 때 리탈이 도냐? 놀랍게도 돌아. 대신 두 번째 사이클을 쓸 때 리탈을 앞쪽에서 써야 이게 세 번째 사이클 때 리탈이 어느 정도 돌면서 사이클은 정상적으로 굴러가요. 자, 이렇게 사이클 4번을 굴리고 영웅 강탈 상태에 진입을 하면, 자, 리탈 프렌지사이드 쓰고 바로 영혼 참수 쓰시면 됩니다. 이제 훈련장 영상이랑 크라티오스 치는 거 보여드리면서 사이클 설명이나 짤팁 말씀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할게요.